뤼튼 초보자 가이드. 당신의 첫 AI 에이전트, 뤼튼. AI 검색부터 나만의 AI 캐릭터까지 AI의 끝없는 가능성을 탐험해보세요. 뤼튼 고객센터 도움말. 모든 가이드는 PC 웹 기준으로 제작되었어요. 모바일 앱 가이드는 순차 공개 예정이에요. 뤼튼에 대한 모든 질문은 우측 하단 고객센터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드려요. 까만색 느낌표 뤼튼 채팅창에 질문하시면 hallucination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우측 상단의 버튼을 통해 다크모드로 손쉽게 변경이 가능해요. 문서 최하단에서 위로 가기 버튼이 보여집니다. 목차가 있는 경우 클릭하면 해당 파트로 바로 이동해요. 사진은 더블 클릭하면 크고 선명하게 보여요. 뤼튼이 처음이신가요? 먼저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로그인하시면 뤼튼의 모든 서비스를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PC 웹 또는 모바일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AI 에이전트와 함께하세요. PC 웹은 쿠키와 캐시가 쌓이지 않는 크롬 시크릿 창을 권장드려요. 생성형 AI의 특징에 대해 먼저 학습하시면 뤼튼을 보다 잘 활용하실 수 있어요. 뤼튼의 다양한 기능을 일상에 활용하세요. 채팅. 뤼튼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드려요. 단순 호기심부터 업무 고민까지 다양한 목적에 맞게 AI 채팅을 이용해보세요. 입력창 좌측 toggle을 통해 AI 검색, AI 이미지, AI 과제와 업무 중 적절한 모델을 선택하여 활용할 수 있어요. 실시간 정보가 필요하다면 AI 검색, 더욱 전문적인 답변을 얻고 싶다면 AI 과제와 업무, 프로를 추천해요. 까만색 느낌표 뤼튼은 다양한 데이터를 참고하기 때문에 사실과 다른 정보를 생성할 수 있어요. 중요한 정보는 사실 여부를 확인해 주세요. 좌측 하단의 최근 기록 버튼을 통해 채팅 내역을 확인하고 편집할 수 있어요. 캐릭터 챗. 뤼튼의 다양한 AI 캐릭터와 대화해보세요. 나만의 AI 캐릭터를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우측 상단의 검색 기능을 통해 원하는 AI 캐릭터를 찾아보세요. 슈퍼챗. 까만색 아주 작은 사각형. 최고 수준의 AI 모델을 사용하여 더 똑똑하고 다채로운 캐릭터 챗을 즐길 수 있어요. 프롬프트 공유. 양질의 프롬프트는 생성 답변의 품질을 높여줘요. 기존의 프롬프트를 참고하여 나만의 프롬프트를 만들고 공유해보세요. Mobile app only. 7초. 나만의 AI. 더 자세한 뤼튼 사용 방법을 알고 싶다면? 사용자 웨비나에서 뤼튼과 생성형 AI에 대해 더 깊은 정보를 얻어가세요. 나만의 노하우를 공유하고 싶다면? 사용자 커뮤니티에 나만의 프롬프트, 툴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그 외 공지사항은 뤼튼 사용자 커뮤니티 내 공지사항 탭에서 가장 빠르게 알려드려요. 최종 수정일 2024년 11월 6일.